여러분 안녕! 기업 탐방하는 초등 유튜버 덕만공주야. 오늘 소개해줄 회사는 바로 LG화학이야. 혹시 지난주 삼성전자 영상 다 기억나니? 기억 안 나는 친구들을 위해 짧게 복습해볼게. 삼성전자는 1, 이 숫자만 기억하면 된다고 내가 영상에서 말했지? 그렇다고 정말 1만 기억하면 안 된다. 삼성전자가 대표하는 1은 바로 시가총액 순위야. 기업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 기준이 있는데 그게 바로 시가총액인 거지. 내가 지난주엔 시가총액이라는 말이 어려울까봐 주식가치라고 알려주는데 다 기억났지? 바로 한 주의 가치, 그러니까 한 주의 가격이 되겠지? 여기에 전체 주식수를 곱하면 시가총액이 되는 거야. 자, 이제 시가총액 1위 기업이 어디인지 잘 알았지? 복습 끝! 자, 그럼 오늘 기업 탐방 바로 시작해볼게. 오늘 찾아가 볼 곳은 바로 LG화학이야. LG화학은 2만 기억하면 돼. 너네들 혹시 2차전지라고 들어봤어? 1차전지도 모르는데 무슨 2차전지냐고? 지금부터 설명해줄게. 우리 어렸을 때 갖고 놀던 장난감 있잖아. 거기에 넣는 배터리가 바로 1차전지야. 보통 한 번 쓰고 버리는 건전지를 바로 1차전지라고 말해. 그런데 핸드폰, 노트북, 카메라 같은 건 충전해서 다시 쓰잖아. 이렇게 충전해서 다시 쓰는 걸 2차전지라고 말해. 자, 그럼 LG화학은 뭘 기억하라고? 2! 바로 LG화학이 2차전지를 굉장히 잘 만들기 때문이야. 작년 한 해를 돌아보면 한국과 중국, 일본이 2차전지 시장을 장악했거든. 그중 LG화학이 1등을 한 거지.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부터야. 너희들 나중에 크면 무슨 차 사고 싶어? 환경에 관심이 많으면 당연히 전기차겠지. 바로 이 전기차에도 2차전지가 들어가. 자동차에 들어가는 전지니까 엄청 성능이 좋아야 할 거 아니야? 앞으로 2차전지는 누가 더 고성능으로 잘 만드냐에 승패가 걸린 거지.
아직까지 충전 때문에 전기차 타기를 망설이는 사람들이 있지만 기술이 발전한다면 언젠가는 충전이 필요 없는 전기차도 생기지 않을까? 자, 오늘 언택트 기업 탐방으로 찾아가 본 곳은 바로 LG화학인데 LG화학에 대해 확실히 안 거지? LG화학이 2차전지의 대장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나중에 용돈 모아서 꼭 투자해봐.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르고 덕만공주 구주해주세요. 다음 주에 만나. 안녕!